사람은 하나님의 이름만 의지해서 맹세할 수 있는데 맹세할 때 하나님의 이름은 경외함으로 사용되어야 합니다. 그러므로 헛되이 혹은 경솔히 맹세하는 것은 죄악이며 하나님 외에 다른 무엇으로 맹세하는 것은 더욱 증오해야 할 일입니다. 하지만 국가와 같은 합법적인 권세에 의해 맹세를 해야 할 경우 이것은 신구약 하나님의 말씀에 보장되어 있는 예외적 상황입니다. 또한 누구든지 맹세할 때에는 선하고 정당한 것 이외의 것에 대해서 맹세해서는 안 됩니다. 또한 자기가 옳다고 믿는 것과 또 자기가 이행할 수 있으며 이행하기로 작정한 것 이외의 것에 대해 맹세해서도 안 됩니다. 맹세는 애매함이 아닌 평범하고 상식적인 말로 행해져야 하며 그 맹세를 지킬 수 있도록 마음을 진중히 가져야 합니다. 그리고 어떤 사람이 맹세했는데 비록 그것이 자기에게 해로울지라도 그는 그 맹세를 이행할 의무가 있습니다. 또 비록 이단자들이나 불신자들에게 맹세했을지라도 그 맹세는 깨뜨릴 수 없습니다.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맹세는 신중하고 진솔하게 행해져야 할 것이며 일단 맹세를 했다면 그것은 분명히 지켜져야 할 의무가 될 것입니다.